당신이 놓치지 말아야 할 게임 소식 아롱이가 전해드립니다. 삼월 두 번째 주 게임모아롱. 첫 번째 소식입니다. 네, 아이돌 학과 학생들과 함께 해보세요. 아, 아이돌 마스터 신작 학원 아이돌 마스터가 공개되었습니다. 네, 반다이 남코는 지난 삼월 오일 아이돌 마스터 신작 발표회 라이브를 진행을 했는데요. 네, 학원 마스라고 할게요. 학원 마스 같은 경우에는요, 하츠보시 학원의 고등부 아이돌 학과 학생들이 배경으로 한 육성 시뮬레이션 게임이고요. 아이마스의 여섯 번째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프로듀서들이 진행하는 프로듀스의 결과에 따라서 노래와 춤의 완성도, 그러니까 퀄리티가 달라지는 최종 결과를 맛볼 수 있다고 하고요. 실제 지금 아홉 가지의 캐릭터가 나왔는데 삼월 십삼일부터 공개된 캐릭터들의 정보를 일주일에 하나씩 순차적으로 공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이돌마스터 한번 정보를 확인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스포츠 토토에 e스포츠 종목을 추가하는 공약을 세워 화제가 일고 있습니다. 개혁신당 릴레이 정책 발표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자세한 내용은요, 스포츠 토토의 규제를 완화하는 부분과 함께 e스포츠 등의 신규 토토 종목을 추가하는 이런 부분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합법이 아닌 불법 스포츠 토토 사이트에서 가장 많은 베팅이 들어가고 있는 종목은 현재 e스포츠와 종합 격투기 종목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개혁신당 같은 경우에는 e스포츠가 이미 아시안게임 공식 종목으로 선정이 되기도 하는 등 세계적으로 정식 스포츠로 인정을 받고 있는 이 추세에서 스포츠 토토에 e스포츠를 추가를 하면은 국민적 관심이 좀 고취가 될 것이고, 그리고 이 많은 기금을 통해서 충분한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 금액을 e스포츠 육성에 지원을 한다면 대한민국이 e스포츠 종주국으로서의 위상을 더 높이지 않을까, 네, 약간 이런 배경에서 이러한 정책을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실제로 이 정당에서 이거를 발의를 할지도 잘 아직은 모르겠고, 그 다음에 이러한 것들이 나왔을 때 다른 많은 분야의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반응이 나올지 저는 앞으로의 그 추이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어떻게 될지 앞으로 주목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카트라이더 드리프트가 정규 시즌 일 주년 이벤트를 공개했다고 합니다. 네, 우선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는요, 일 주년 기념 오에스티 플레이리스트를 공개를 하였는데요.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오리지널 음원 아홉 종을 포함해서 총 열 곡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 주년 기념 쿠폰 코드를 배포를 하고 있어서요. 상자에서 다양한 상품들을 뽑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캐릭터 스킬을 추가를 하고요. 그 다음에 노르테유 테마 트랙 열 종을 추가로 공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는요, 개발자 노트를 통해서 삼월 업데이트 내용뿐만 아니라 여름까지의 개발 방향성들을 함께 공개하였는데요. 여름까지 추가 트랙 네 종을 더 공개를 할 예정이고요. 커스텀 모드와 스티커 기능을 개선할 예정이며 스피드전 빌드 연습 기능을 새롭게 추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일 주년 업데이트 그리고 여름까지의 다양한 패치를 통해서 다시 제 떡상? <laughs> 제 성공을 거두게 될지 관심을 주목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굉장히 카트라이더가 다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가운데, 네, 아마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모두가 다 아실 이분, 나영석 피디님이 카트라이더 아이템전에서 막자 플레이로 고통을 받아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나영석 피디님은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조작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능숙하지 않으셨던 분이어서 사실 순탄치 않으셨는데,
어, 좌우 좌우. 네. 아이고, 아이고 그쪽 아니에요, 선생님. <laughs> 오른 오른쪽 오른쪽 아니 오른쪽 아니 오른쪽.
나 어떡하지?
오른 어.
아이템전을 플레이함과 동시에 이 방에 참여한 유저들이 고의적인 막자 플레이를 지속적으로 진행을 하여서 피디님의 얼굴이 네, 실시간으로 빨개지는 모습을 계속 보게 되었거든요. <laughs>
아! 야! 아이씨! 스카이!
결국 삼십 분 만에 플레이를 종료하시고 게임을 삭제하는 엔딩을 맞이하였습니다. 다시는 카트라이더 안 한다고 하면서요. <laughs> 저는 막자를 당해본 입장이 아닙니까? 막자 플레이! <laughs> 솔직히 말해서 저는 막자를 할 걸 어느 정도 알고 있었고 막자에 대한 개념이 있었으니까 저는 대처를 할 수 있었지만,
봉쇄죠?
제가 만약에 막자가 뭔지 모르고 그냥 아이템전 플레이 하려고 했다가 뭐 이러한 참사를 당했으면은 저 같아도 빡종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막자를 허용하는 방이 아니면 막자를 안 하는 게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사실 되게 잘 되고 있는 와중에 어, 이런 식으로 안 좋은 이슈가 있으면 당연히 얼굴을 붉히는 사람들이 생기니까요. 아무튼 카트라이더 유저분들, 막자 아주 재밌어요. 근데 막자를 거부하시는 분들 앞에서는 막자를 하지 마십시오. 제발! <laughs> 저도 그냥 달리고 싶을 때가 있으니까요. 네, 이렇게 이번 주 다양한 소식들 전달 드렸습니다. 네, 저희 게임모아롱 매주 다양한 게임 소식들 항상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다양한 소식들 전달받기 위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